아, 이러네요. 머드 모드일 때 이런 디스플레이 그래픽을 보여주고, 락 모드, 그 자갈 같은 데 지나갈 때 이렇게 되고, 지금 이 오버트레일 trim은 오프로드 주행 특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네, 이와 같은 형태로 전시를 해놨는데, 내부 탑승은 지금은 어려울 것 같고 추후에 한번 어, 시승을 통해서 오버트레일 trim의 특징을 살펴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일억 원대라고 하는데, 음, 제가 이 렉서스 코리아 관계자들한테 물어보니까 현재까지 이 엘엑스 칠백 에이치는 사전에 한 백팔십여 대 정도 계약이 됐다고 하네요. 여러분들은 과연 이 엘엑스 칠백 에이치, 음, 국내 시장에서 그리고 수입차 시장에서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을지 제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포스터에서 보는 것처럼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twin turbo 병렬 하이브리드가 장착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에이에프 플랫폼이 적용이 됐고 보디움 프레임 방식의, 어, 차체가 적용이 됐다는 것도 살펴볼 수가 있고요. 어, 지금 육안으로 봐도 이 브이아이피 trim의 스핀들 그릴의 디자인은 크롬이 아주 많이 적용이 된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음, 크롬이 많이 덧댄 느낌이라 이 차가 오프로드에 가는 성격보다는 좀 더 차분한 목적의 주행을 위한 브이아이피 trim이라는 게 겉에서 많이 보여지긴 하네요. 네, 그리고 지금 이 오버트레일 trim의 그릴을 다시 한번 살펴보니까 네, 확실히 오버트레일 trim은 스핀들 그릴이 크롬이 덧댄 모습은 아니고 블랙 형태로 마감이 된 게 보여서 좀 더 강인한 인상을 주는 것 같습니다. 자, 실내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틀란 내비게이션이 작동이 되는 게 확인이 되고요. 뭐 오디오 설정, 블루투스 설정이 있고요. U 플러스 드라이브나 아니면은 다른 음성인식 기능이 있는 게 확인이 되고, 아래쪽의 디스플레이 크기는 칠 인치라고 합니다. 공조장치를 작동시킬 수 있는 기능이 있고, 그리고 어, 오프로드 구동과 관련된 콘텐츠가 보입니다. 여기서도 설정을 시킬 수가 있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아마 ambient lighting인 것 같아요. Ambient lighting인지 나중에 살펴보고 설정 버튼을 누르면, 음, 소프트웨어 정보나 아니면 화면 관련된 설정 정보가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공조와 관련된 버튼들이 보이고, 통풍 시트와 그리고 열선 시트를 작동시킬 수 있는 버튼이 있는데 조금 바깥으로 나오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변속 기어가 있고, 그리고 우측에는 유에스비 C타입 포트 두 개가 보이고, 아래쪽에는 서스펜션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그리고 전자식 브레이크 등이 있고, 스마트폰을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공간은 음, 아주 편안하게 잘 구성이 된 듯한 느낌이고요. 어, 가장 기자들이 눈여겨보는 게 바로 이 차의 엔진인데, 엔진룸에 대한 기자들의 관심이 아주 많은 게 확인이 됩니다. 네, 이 차는 차량 설정을 지금 볼 수가 있네요. 좌석 제어를 통해서 뭐 마사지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운전석 마사지를 선택하게 되면 이게 지금 구심력, 원심력, 상체, 하체, 네, 허리 설정도 있네요.
움직이고 있는 중이야. 얘가 오다가 중간에 멈추면 헤드레스트가 올라온 다음에 다시
총 다섯 가지 음, 마사지 기능이 운전석에서 진행되는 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주행 보조 관련된 기능을 보면 도로 표지판 어시스트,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 주차 보조 브레이크, 능동형 주행 어시스트, 주차 보조 브레이크, 아니면 안전하차 어시스트, 주차 보조 센서,
뭐 이렇게 좀 자리가
customize 설정이 있고, U 플러스 드라이브 들어가게 되면 네, 이와 같
이거는 음, 네네.
네, U 플러스 드라이브는 시승을 통해서 더 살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을 탔는데 뒷좌석에서는 미라캐스트 설정을 네, 이와 같은 형태로 설정시킬 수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브이아이피 시트의 이 디스플레이를 살펴보면 우측에 이렇게 시트의 기울기, reclining 설정을 진행시킬 수 있는 게 확인이 되고, 시트의 엉덩이 받이를 올리거나 내릴 수 있는 방법으로 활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메인 화면인데, 메인 화면에 들어가게 되면 오디오 설정이나 온도 조절 진행할 수가 있고요. 온도 조절을 통해서 뒷좌석에 열선 시트와 그리고 통풍 시트 기능을 설정시킬 수가 있는 것도 확인이 됩니다. 좌석 설정은 네, 방금 전에 봤던 거와 똑같이 나오고요. 릴렉스가 있는데, 아, 릴렉스는 마사지 시트 기능이네요. 램프 설정이 있는데요. 램프 설정은 네, 별건 아닌 것 같고, 설정에 들어가게 되면 화면 설정 기능이 있고요. 화면 잠금 기능도 여기서 어, 진행이 되는 게 확인이 됩니다. 단축 메뉴를 누르게 되면 이 단축 메뉴를 통해서도 온도 설정이나 그리고 좌석별 통풍 시트나 아니면 열선 시트를 설정시킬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에서 바라본 렉서스 엘엑스 칠백 에이치의 모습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어, 키가 큰 성인이 타도 충분한 헤드룸 공간을 자랑하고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음, 조수석 앞쪽을 접을 수는 있을까요? 아, 되네요.
지금 뭔가 자동적으로 작동이 되는데, 네, 됩니다. 네, 이 차의 방향지시등을 한번 작동을 시켜보겠습니다. 방향지시등을 작동을 시킬 때 과연 어떤 느낌인지 제가 한번 볼게요. 일단은 이 테일게이트를 내리면 뒤쪽의 방향지시등은 네, 일반적으로 나오는 게 확인이 되네요. 순차전등 방식의 방향지시등은 아닌 게 지금 확인이 되고요. 네, 일반적으로 나오는 게 확인이 됩니다. 순차전등 방식으로 나오면 좀 더 고급감을 증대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일반적으로 나오는 건 조금 저한테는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어떠한 형태의 도로도 충분히 지나갈 수 있는 하이브리드 대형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인지 시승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서스펜션도 이 정도 이렇게 내려갈 수 있다라는 게 지금 전시된 차량에서도 느껴지는데 정말 많이 궁금하네요. 이 엠티에스 버튼을 누르니까 클러스터의 디자인이 아주 세련되게 변하는 게 확인이 되는데, 아, 이러네요. 머드 모드일 때 이런 디스플레이 그래픽을 보여주고, 락 모드, 그 자갈 같은 데 지나갈 때 이렇게 되고, mud, sand, 뭐 되게 역동적입니다. 이게 바로 오토 모드이고요. 자, 뭐 샌드 모드일 때 칠 인치 디스플레이 테마도 변하고, 머드 모드일 때도 변하고, 네, 락 모드일 때도 지금 이와 같은 형태로 변하는 게 확인이 됩니다. 이 엠티에스는 확실히 정말 디스플레이 테마를 잘 설정했네요. 오프로드를 주행할 때 뭔가 오프로드를 주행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의 디스플레이 테마를 렉서스가 지금 이와 같은 형태로 구현시킨 것은 기존의 렉서스 차량과 비교했을 때 정말 차별화되는 부분이고, 확실히 이 현대차와 기아가 오프로드를 강조한 차량을 내놓을 때 이렇게 디자인 자체를 구현하는 게 가장 필요하다 저는 느껴집니다. 그래서 지금 만약에 제가 이 머드 모드를 설정을 할 때 머드 모드를 설정한 상태에서 지금 제가 설정을 시켜놨는데, 네, 오류 메시지를 다 해제를 시켜 놓으면, 네, 확실히 이 머드 모드일 때 느낌이 어떤지 지금 클러스터를 통해서도 잘 살펴볼 수가 있는 게 확인이 되네요. 아, 제가 이 부분을 미리 보지 못했다면 차량의 특징을 파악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은데, 어, 정말 엘엑스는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를 강조하기 위해 클러스터적인 부분에서도 크게 신경을 많이 썼네요.